삼월 이십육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씨엠이 페드워치에서 오월 미국 기준금리 동결 가능성 팔십팔 점 이 퍼센트에 달해 영 점 이오 퍼센트 확률은 십일 점 팔 퍼센트에 그쳤다. 자, 동결 가능성이 약 구십 퍼센트, 영 점 이오 퍼센트는 약 십 퍼센트, 구 대 일의 비중이죠. 즉 동결, 그 시간이 다가오고 있다. 이미 삼월에서 금리 인상이 끝이 난 걸로 보인다. 제 개인적인 생각을 언급드렸습니다. 즉 이 말은 코인 시장의 급격한 반등, 주식시장의 급격한 반등을 불러온다. 시장이 지금 긴가민가 헷갈리고 있죠. 자, 그래서 지금 가격이 빠질 때마다, 지지부진할 때마다 모아가라는 말을 항상 언급드려 왔습니다. 시나리오 일과 시나리오 이를 병행하면서 독일의 Dwpbank 천이백 개 독일은행에 비트코인 서비스 제공, 디지털 자산까지 확대 예정이다. 독일은 오래전부터 암호화폐 친화적인 국가였습니다. 이미 전반적인 유럽에 대한 금리와 재정 적자로 인해서 인프라를 확장시킬 수밖에 없겠죠. 영국 또한 디지털 파운드 재단, 유럽 또한 디지털 유로 어소시에이션, 스위프트 액센추어, 인프라가 확장돼 왔습니다. 독일 내 약 천이백 개 은행의 증권 처리 서비스를 제공하는 도이체 베르트파피어 서비스 은행이 더블유피 넥스라고 하는 새로운 비트코인 서비스 플랫폼을 출시한다고 블록체인 뉴스가 보도했다. 이 플랫폼을 사용하면 별도의 Know Your Customer, 신분 확인 절차 없이 모든 제휴은행의 소매 고객이 비트코인에 접근할 수 있다. 새로운 서비스는 고객들이 기존 은행 계좌와 함께 암호화폐 계좌를 보유할 수 있도록 한다. 계속해서 자, 고객들, 즉 우리 곁으로 오는 겁니다. 실사용화가 다가오고 있다는 거죠. Dwpbank 씨이오는 향후 다른 화폐, 다른 암호화폐, 디지털 자산, 토큰화된 증권 등을 플랫폼에 추가할 계획이다. 고객들은 더블유피 넥스 플랫폼을 통해서 암호화폐 계정을 유로 현금 계정에 연결하여 거래를 수행할 수 있다. 독일은 세계에서 가장 암호화폐에 친화적인 나라 중 하나이다. 자, 독일의 디더블유피 은행은요, 저축은행 협동조합 부분뿐만 아니라 독일의 민간, 상업은행 부분의 금융기관을 위한 증권 처리를 한다. 현재 약 오백삼십사만 개의 증권 계좌를 관리하고 있다. 그래서 독일 프랑크푸르트에 본부가 있고요. 설립일은 이천삼 년 팔월, 총 자산은 이천십팔 년 기준 오억 이천육백팔십만 유로입니다. 자, 원화 기준으로 해서 일조가 조금 되지 않아요. 자산 규모는 그다지 크지 않습니다. 칠천삼백육십구억이에요. 대한민국 원화 기준으로. 자, 그리고 여기에 직원 수는 천이백삼십사 명, 그리고 주요 주주가 오십 퍼센트를 디즈은행, 독일 이 대 은행입니다. 최대가 도이치고요. 이 대 은행은 뒤지은행이 오십 퍼센트를 가지고 있어요. 최대 주주고요. 독일의 이 대 은행 디지뱅크, 이천이십삼 년 이월 달입니다. 기관 전용 디지털 화폐 자산관리 서비스를 출시하였다. 이미 독일은 암호화폐에 대해서, 디지털 자산에 대해서, 디지털 혈관에 대해서 지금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기관 전용으로 해서 디지털 화폐 자산관리 서비스를 출시한다. 자, 기관이 이미 들어올 준비가 많이 돼가고 있습니다. 이월 달에 나온 걸로 보아 리플과 에스이씨에 대한 소송 규격이 나와야 기관들이 들어올 수, 쏠 수 있는 준비가 되겠죠. 여기에 이티에프 현물 출시가 나와야 이에 보다 확, 확대되는 자금줄이 들어올 수가 있겠죠. 우리 곁으로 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 이와 맞물리면서 국내에서도 엔에이치투자증권, 토큰증권협의체 에스티오 비전그룹을 출범하였다. 시장 경쟁력 측면에서 차별성을 갖췄다. 자, 국내에서도 시계추가 똑깍똑깍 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향후 협의체는 지속적인 협의체 운영을 통해서 토큰 증권 제도 및 업계 동향을 지속적으로 공유해 다양한 산업군의 목소리를 모아 연내 토큰 증권 가이드라인에 부합하는 협업 모델을 발굴할 예정이다. 에스티오 비전그룹 공개 이후 조각 투자 사업자, 금융사 등 다양한 사업군 내에서 비전그룹 참여 의사를 밝히고 있는 만큼 참여 목적에 부합하는 기업들을 대상으로 점진적으로 협의체를 확대해 나갔다는 방침이다. 자, 계속되는 시그널, 즉 시계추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 코인베이스 전 씨티오가 비트코인 가격 내기에 이백만 달러 유에스디씨를 예치하였다. 삼 개월 내 백만 달러 가능할까? 자, 삼 개월 내 백만 달러 쉽지 않죠? 불가능한 저런 가격대라 보고 있는데 단순히 내기에 이길 걸로 한 부분이 아니라 내용을 보니까요. 빌리지는 이 베팅이 비영리 캠페인이라고 강조했다. 해당 베팅은 한 트위터 사용자가 미국의 하이퍼인플레이션에 진입하지 않는데 백만 달러를 걸겠다고 한 것에 대한 응답이었다. 많은 사람들의 기대를 모았던 이 내기는 순전히 이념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것이다. 그는 상금을 노리는 대신 다가오는 미국 달러의 붕괴에 대해 널리 알리는 데에 관심이 있다고 유투데이는 설명했다.
미국 달러로 비트코인을 절대 팔지 않을 것이며 달러가 글로벌 기축통화 지위를 잃을 때까지 최초의 암호화폐를 보유할 것이다. 미국 달러의 붕괴. 자, 그리고 하이퍼 인플레이션. 인플레이션은 지금 이렇게 가다가 줄을 겁니다. 경제를 그리고 돌리겠죠. 이 기점에서 자산시장 또한 일시적으로 강력한 기술적 반등이 있을 예정이에요. 이게 줄어든과 동시에 그리고 돌리고 다시 인플레이션은 가속화되겠죠. 이 파이, 실물경제 파이를 축소를 시킬 겁니다. 여기 에너지의 파동을 다른 쪽으로 새로운 판때기로 보내기 위해서. 자, 유명 crypto 에디터가 리플은 에스이씨 소송과 결과와 상관없이 리플은 성공할 수 있다. 포춘 크립토, 로이토, 디크립토 등의 기고문을 게재하는 유명 crypto 에디터인 제프 로퍼트란 사람이 리플은 에스이씨와 진행 중인 소송 결과와 상관없이 성공할 수 있다. 리플 랩스, 엑스알피, 엑스알피 레저 등에 대한 장기적인 가치를 발견했다. 모니카 롱 리플 대표를 만나 인터뷰하기 전까지는 엑스알피의 회의적인 입장이었다. 하지만 모니카 롱과의 인터뷰 후에 엑스알피 기반 국제 송금 서비스인 오디엘 제품은 틈새 시장을 찾아 공략에 성공했다고 생각이 바뀌었다. 이걸 좀 필터링하고 싶어요. 틈새 시장이 아니고요. 완전히 새로운 판때기를 십 년이 넘는 기간 동안 만들고 있는 겁니다. 여기에 국제 표준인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 스위프트 이 점 영, 웹 쓰리, 가치의 인터넷, 씨비디씨, 통화 시장에 대한 새로운 혁명, 화폐 혁명, 그걸 만들어 놓고 있는 거죠. 근데 가격은 육백 달러 언저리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다는 거죠. 말도 안 되는 가격대에서 소송으로 눌러놓고 이 가치를 눈으로 가린다는 겁니다. 가격으로. 그쵸? 그래서 리또 속이죠. 저는 제 기준으로 로또 곱하기 백 배의 파괴력이 있다 언급을 드렸죠. 이 가치를 확신할 수 있다면 지금 가격이 얼마나 똥값인지 저는 그 부분을 인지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크립토 불의 트위터인데요. 자, 비트코인의 장기 차트입니다. 천백십칠 달러, 그리고 파동이 길죠? 만 구천육백삼십 달러, 그리고 육만 팔천이백이십오 달러. 자, 그 다음 새로운 파동이죠. 자, 보게 되면 상승 에너지의 파동을 이렇게 패턴대로 그린 거예요. 다음은 십오만 달러. 여기 에너지가 응축하면서 밑에 지지선의 지지를 받고 튀어오를 준비가 돼간다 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엑스알피입니다. 엑스알피가 이륙 전인 이천십칠 년과 동일한 십 개월 플랫 패턴을 반복하는 것을 봅니다. 십 개월. 그래서 상위 추세선은 유월 말까지 이십칠 달러와 일치합니다.
자, 그래서 에너지 응축하다가 빵 한번 튀죠. 영 점 사삼 달러. 에너지 응축하다가 십 개월 패턴에서 이십칠 달러까지 자, 본다. 패턴상으로. 자, 기술적인 분석이고 패턴 분석이기 때문에 참고할 만한 부분이죠. 단순 참고만 하는 부분이에요. 자, 그리고 여기 나왔는데요. 새로운 부분이죠. 엑스알피는 이전 주기를 반복합니다. 다음은 이백 달러. 이백 달러를 지금 보고 있어요. 에너지가 응축되고 한번 제대로 튄다. 에너지가 응축되고 제대로 튄다. 한 달. 자, 제가 말씀드렸지만 사 년 이상을 고생을 해도 한 달에서 두 달이면 게임 끝날 수 있다. 그게 그동안의 패턴이었다. 엑스알피가 다른 코인과 조금은 다른. 그래서 힘들죠, 투자하기. 이 엑스알피의 가치를 알아야지. 그래야 투자를 집행하고 장기간 이 마라톤을 완주할 수 있습니다. 엑스알피가 비트코인, 이더리움을 능가합니다. 자, 고래가 삼억 팔천삼백만 엑스알피를 이동합니다. 지난 일주일 동안 상위 백 개의 암호화폐 중 가장 큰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자, 고래들 간의 끊임없는 이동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장기적인 펀더멘탈을 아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이미 밑그림과 큰 그림은 정해져 있습니다. 그걸 본인이 확신할 수 있어야 로또 곱하기 백 배의 파괴력을 지금 육백 원 똥값에 매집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 마라톤을 완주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